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꽃보다 아름다운 신부 이유림 양의 아버지 이화익입니다. 제 딸이 태어나 이십구 년을 보아왔는데 오늘처럼 이렇게 예쁜 것은 저희 부부도 처음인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사위 창규야, 개 탔다 오늘. 이제부터 너희 둘은 하나이며 한 가정을 이루는 진정한 어른이 되었다. 이것은 너희들의 말과 행동에는 반드시 책임이 따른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한다. 잘 사는 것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면 그것이 잘 사는 것이라는 걸 명심하길 바란다. 잘 살아라. 어? 축하하고 사랑한다.
사랑하겠습니다.
존중하겠습니다.
내 아내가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아내임을 명심하고 평생 당신만 알고 살겠습니다.
내 남편이 세상에서 가장 멋진 남편임을 명심하고 평생 당신만 알고 살겠습니다.
험난한 풍랑 속에서도 이 사람의 손은 꼭 잡고 있겠습니다.
오늘의 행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두 손 꼭 잡고 세계 일주를 목표로 열심히 살겠습니다.
잠은 꼭 집에서 자겠습니다.
싸워도 밥은 먹이겠습니다.
다음 생에도 박찬규라는 남자를 택할 수 있도록
다음 생에도 이유림이라는 여자를 택할 수 있도록
언제나 영원히 사랑할 것을 맹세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일 신랑 박찬규,
신부 이유림.
When all the pieces seem like they can't be found, I'll be the friend that is standing there. I'll be the hand holding all your cares. I see you now, I'm not going anywhere. We'll find our way back home. We'll find our way back home. No, we'll never have to walk alone. We'll find our way back home. Whoa, I'm coming
성혼 선언문. 바쁜 일정 속에도 기꺼이 시간을 내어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기 서 있는 너무나 아름다운 두 사람이 많은 분들의 축복 속에서 부부의 연을 맺고자 합니다. 따뜻한 시선과 응원의 마음으로 두 사람의 앞날을 축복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신랑 박찬규 군과 신부 이유림 양의 결혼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일 신랑 아버지 박규환. 감사합니다.
No, we'll never have to walk alone. We'll find our way back home. Whoa, I'm coming home. Whoa, I'm coming home. We'll find our way back home. I'm coming home. I'm coming home. I'm coming home. I'm coming home. We'll find our way back home. We'll find our way back home. No, we'll never have to walk alone. We'll find our way back home. Whoa, I'm coming home. Whoa, I'm coming home. We'll find our way back home.